안녕하세요. 대구 육아초등학교 교사 김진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원격학습과 관련하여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구글 플랫폼, 바로 구글 클래스룸 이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구글 클래스룸을 보다 편리하고 여유있게 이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구글 gsuite 계정이 있어야 합니다. 현재 대구광역시 교육청에서는 교사 및 학생 계정을 일괄 생성해주고 있는데요. 인터넷 주소창에 화면 아래에 있는 주소를 입력해서 구글 gsuite 계정을 신청하시면 선생님의 이메일로 빠른 시간 내에 교사 계정과 학생 계정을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구글 gsuite 계정을 발급받으신 선생님께서는 컴퓨터에서 구글 크롬 브라우저를 실행합니다. 만약 컴퓨터에 크롬 브라우저가 없으실 경우에는 인터넷에서 구글 크롬을 다운받아 설치하시면 됩니다. 크롬 브라우저를 여신 선생님께서는 검색창에서 구글 클래스룸을 검색합니다. 상단에 검색된 구글 클래스룸을 선택한 뒤 교육청에서 발급받은 구글 gsuite 계정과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로그인합니다. 구글 클래스룸을 입장한 화면입니다. 만약 구글 클래스룸을 처음 들어오신 경우에는 첫 화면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선생님의 첫 번째 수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화면 우측 상단에서 더하기 버튼을 클릭한 후 수업 만들기를 선택합니다. 수업 이름과 부제 등 클래스의 기본 정보를 작성하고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만들기를 클릭한 순간 6학년 1반 클래스룸이 완성되었습니다. 과목별로 또는 학급별로 또는 학년별로 여러 개의 클래스룸을 만들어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클래스룸의 기본 정보를 수정할 경우에는 첫 화면에서 해당 클래스룸의 메뉴를 선택하여 수정할 수 있습니다. 또는 필요한 경우 클래스룸을 복사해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클래스룸을 폐쇄할 경우에는 보관 처리를 클릭하면 됩니다. 보관 처리된 수업은 별도의 탭에 저장되어 있으며 추후 필요에 따라 복원할 수도 있습니다.
교실이 만들어졌으므로 이제 학생들을 교실로 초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을 선생님의 클래스룸으로 초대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클래스룸의 수업 코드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수업 코드는 선생님께서 개설한 클래스룸의 첫 화면 좌측 상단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수업 코드를 학생들에게 안내해주고 학생들은 구글 클래스룸에 로그인한 후 수업 만들기가 아닌 수업 참여하기에서 수업 코드를 입력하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학생들의 이메일 주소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클래스룸의 화면 상단에서 사용자 탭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학생란에 더하기 버튼을 눌러 교육청으로부터 발급받은 학생들의 계정을 입력한 후에 초대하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초대된 학생의 계정으로 클래스룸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담임 선생님께서 안내해준 구글 gsuite 계정을 이용하여 로그인합니다. 선생님께서 초대한 클래스룸을 확인한 후 참여하기를 클릭합니다. 지금까지 구글 클래스룸 개설 및 학생 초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